근데 왜 사람들이 나를 질타를 하고 무엇을 막 이렇게 하는지를 모르겠다. 어? 그러시는데, 그리고 보기보다요 되게 깐깐해. 예. 근데 괴로워하신대.
음,
많이 외로움을 탔어야 되는 사람. 나를 잘 챙기지 않았어.
안녕하세요.
네, 무당하림입니다.
김씨성을 가진 여성인물 준비했고요.
네.
선생님께서 신점 영점으로 이렇게 바라보셨을 때 이분은 좀 어떤 사람인지 봐주시면 되시고요.
네. 네네.
지금 되게 많이 시끄러운데 그거 왜 시끄러운지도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우선 정보 제공할게요.
근데 이분이 직업이 원래 뭐였어요?
일단 그건 잘 안 나와 있네요.
그냥 운기만 봐드릴게요.
네.
이분이요, 그냥 냉정하게 볼게요. 냉정하게 딱 보면 되게 깐깐하신 분이야. 그리고 의외로 섬세하대. 그리고 애교가 그렇게 많지 않으신 분. 약간 선생님 기질? 그런 기질을 좀 가지고 있으신 분.
음,
그리고 원래 사주는요, 이 펜을 들어야 되는 사람이래요.
음,
교육자 기질이 많다는 거지. 그래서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좀 딱딱한 성격. 그리고 말이 좀 딱딱딱딱 끊어지는 말이죠.
음,
그러니까 논리정연하신 분이야. 그리고 또한 이도 남편 자리가 있잖아요.
예.
있으면 솔직히 말해서 겉보기에는 좋다. 겉보기에는 좋다. 허나 많이 외로워야 된다.
아, 이분이야?
네. 왜냐면 문 밖을 나가면 내 서방님이라고 생각 안 해야 돼.
음,
뭔 얘기인 줄 알죠?
네.
내 사람인데 내 사람이 아닌 것처럼 느껴야 되고, 뭔 얘기인 줄 알죠?
예. 예.
그 다음에 좀 자기가 바라고 원하는 삶, 꿈을 접은 느낌. 이 느낌 좀 많이 들어요.
음. 맞아요. 그거 맞아요.
아, 몰라요, 나는.
아, 그거 맞아요.
자기가 원하고 바라는 무언가를 포기를 한 사람.
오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포기를 한 사람. 그래서 이거에 대한 섭섭함, 그 다음에 자기가 누르고 있었던 거, 이거를 30대, 40대, 40대 초반까지 희생 아닌 희생을 좀 많이 하셨나 봐, 이분이.
음, 음,
자기를 누르고 산 거야.
음,
어? 누르고 산 거야. 근데 굉장히 선생 기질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야.
음,
그리고 원래 뭐라 그러냐면 육가원칙. 육가 원칙을 따지는 사람이야. 그 다음에 뭐냐, 나의 자존감이 굉장히 높은 사람. 이해하셨어요? 그러니까 어떤 게 있냐면 본의 아니게 본인이 조금 30살 막 팔팔할 때 있잖아요. 이때 막 숨죽여 살고 막 이랬던 거 있잖아요. 요런 게, 예? 40대 후반 돼가지고요 드러나요. 이 똑똑함이.
음,
그래서 내가 많은 사람들한테 얼굴을 알려야 되는 운이 있어. 이 사람이 남 앞에 서야 되는 사람이야. 원래는 나 잘났어, 나도 할 수 있어야.
음, 네.
이해하셨어요? 근데 만약에 이 남편 짝이 대내적인 사람이거나 바깥 활동을 많이 해야 되는 사람이잖아.
네.
그러면 이 사람은 운을 받쳐줘야 되는 형국이야.
아, 남편을 받쳐줘야 되는.
그렇죠.
어,
그리고 이분 자체가 뭐냐면 너무 잘났어. 사실은 가지고 있는 달란트가 많아.
음,
가지고 있는 게 많단 말이야.
음,
그러니까 이 사람이 원래 입설구설에 많이 올랐어야 돼. 이해하셨죠?
네.
그런 사람이야. 근데 이 사람 지금 아까 불러주신 대로 하면은 말띠야. 근데 둘러보면 이 사람이 52, 셋, 40대 후반도 별로 편하지 않았어, 이 사람.
음,
40대 후반도 많이 힘들으셨을 것 같아. 겉보기만 웃고 있어.
어,
그러다가 포기를 어느 정도 했네? 갖고 50대는 조금 웃어.
음, 음,
52, 셋. 그러다가 한 몇 년 마음고생 엄청 하셨을 건데.
음,
또 다른, 그러니까 산 넘어 산이야. 이분은 항상 숙제가 요거 넘어가지고 내가 인내하고 또 이렇게 해서 인내하고 또 이렇게 해서 인내하는 게 보여요.
음,
근데 왜 사람들이 나를 질타를 하고 무엇을 막 이렇게 하는지를 모르겠다. 그러시는데, 그리고 보기보다요 되게 깐깐해. 예, 근데 괴로워하신대.
음,
그리고 남편이 있지만 많이 외로움을 탔어야 되는 사람. 나를 잘 챙기지 않았어. 나를 막 울었던 것도 있어요.
음,
그리고 아깝다. 집에만 있기엔 좀 아까운 사람이긴 맞아요. 근데 자식 때문에 포기 많이 했다. 자식 때문에 포기했다. 이러고 지금 55이라 그래? 55자락부터 이 사람이 관재가 좀 끌고 들어오는 형국. 관재가 끌고 들어오는 형국. 그 다음에 상이 날라가니까 상 기운도 조금 많이 있는 사람. 근데 씹혀. 사람들 입에 씹혀.
음,
그러니까 이거지. 그냥 이렇게 그냥 죄가 있을 예를 들자면, 근데 이렇게 드러날 게 아닌데 이렇게 큰 사건이 된 느낌, 뻥튀기처럼.
음,
근데 이것 때문에 몇 년 힘들었다. 이러셔. 근데 이 집안에 또 상문의 기운이, 이 사람 상문의 기운을 좀 많이 탔어. 직접 상문이든 건너 상문이든 그랬어. 그리고 지금 편하지 않습니다.
음,
많이 울었고 많이 아팠고 많이 억울도 하다 그러셔. 그렇습니다.
음.
네.
이제 누군지 말씀드리면 아실 거예요.
네. 네. 저 눈 안 좋아요. 렌즈 안 껴서.
김혜경 씨입니다. 이재명 대표 아내 되시는 김혜경 씨라고.
네. 근데 이분이 교육자예요, 원래? 뭐야?
그,
뭘 전공을 뭐 하셨어?
그 성악인가 뭐 하셨던 걸로, 그러니까 음악 쪽 하실래다가 이제 노래가 안 돼가지고 그래서 안 <laughs> 포기하셨다고 해요.
근데 왜 그걸 봤냐면 피아노 건반이 보였어.
아, 피아노 전공이라고는 좀 알고 있어요.
근데 선생 기질이 되게 많아요, 이 사람.
어,
꿈을 포기했대. 나 이분 데이트 잘 몰라.
음,
근데 건반 보이고 선생, 원래 선생질을 좀 했어야 되나 봐.
음,
좀 딱딱하신 분이야. 뭐, 원리 원칙주의자야, 원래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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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, 이분?
지금 많이 좀, 네, 관재도 걸려 있고요.
네, 그죠? 예.
네, 지금 재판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
그래서 많이 힘들고 외롭던 시간을 많이 보냈다는데, 예.
음, 맞습니다.
일단 그렇게 보입니다.
네. 그 행보를 좀 보자면 좀 어떤 행보가 있을까요?
근데 이분을 느끼는데 왜 이렇게 상문 기운이 너무 많이 들지? 집안에 돌아가실 분이 있는지 아니면 상을 입었던지 그 기운이 이분한테, 이재명 씨한테는 그렇게 많이 그 기운이 감돌지 않았는데 이분한테 좀 감돌았고, 나 그냥 스치는 생각이 이제 금방 어떠냐고 물어보는데 이분이 집을 이사하셨거나 몇 년 안짝으로 터 얘기하셔.
어, 네. 아,
집을 언제 이사하셨는지, 고 여분하고 자꾸 티가리가 나는 느낌? 토하고, 그 집을 언제 이사 가셨는지 모르지만 자꾸 삐그덕삐그덕 소리가 그 집에 가서 조금 많이 나는 것 같은 느낌이 조금 들어요.
음, 이사는 잘 모르겠어요.
예, 그거는 모를 일인데 여튼 그래.
네, 네.
그래서 이분이 올해 그 별로 좋지 않아.
어, 어,
이분 운으로는 지금 이재명 씨가 더 나아요.
음.
이분이 오히려 운이 더 안 좋은 것 같아, 기운이.
아, 두 분이서 운기를 비교하자면은, 아, 그렇다는 거죠?
네네. 예. 그래서 뭐라 그러지? 우울 아닌 우울? 많이 힘든 시간 보냈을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리고 바깥으로 자꾸 뻗쳐나오면 안 돼, 이분은.
음,
이분은 바깥으로 자꾸 나오면 안 돼.
음,
수그려야지 밖에 사람이 더 편해요. 나오면 안 돼, 이분은.
음,
그리고 원리 원칙주의자라 자기가 아닌 거는 절대 아니라고 하는 사람이야.
네, 네.
근데 정말 힘들게 지내셨어, 이분 보기보다.
음,
웃을만 하니까 또 힘들어졌다 이래.
음,
그러니까 지금 나는 그 사건이 언제 터졌는지는 모르지만 이분이 한 5년, 6년 됐어요.
네.
소갈이 한 지가.
음,
그러니까는 이거지. 내 남편이 이렇게 커나갈수록 나의 힘듦도 배가 된다.
아, 아,
그러니까 수양하듯이.
아,
예, 내가 내 자신을, 내면을 자꾸 닦아야 돼.
음,
예, 그래서 뭐 요가도 괜찮고요. 요가나 이 정신 수양할 수 있는 거, 마음 수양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.
음, 음,
요거를 조금 하셨으면 좋겠다.
음.
많이 힘들어 보이셔요.
이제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좀 올해. 어,
올해 이 사람은 무조건 구설이야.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내가 수양하라 하잖아.
예,
마음 공부하듯이 그냥 그럴 수도 있지. 억울한 면이 있어.
음,
이게 그렇게 큰 사건이야? 예를 들자면 김건희는 더한 걸 했는데, 예를 들자면이야.
음, 음,
근데 그거를 그러려니 하고 마음 수양을, 내 마음을 닦는 수양을 조금 해야 돼.
음,
왜냐면 남편이 대내적인 활동을 하시는 분이잖아. 예? 근데 남편을 보필을 하려 그러면 내가 수양을 해야 되는 거야.
음,
근데 이 솔직히 이제 미안해요. 근데 이게 남편분하고 보기만 좋지 트러블이 좀 많을 거란 말이야.
아, 어,
그래서 생각을 해봐요. 토끼띠로 보자고. 병오생이야. 뭐 상충이 들지는 않았어. 근데 두 분 이렇게 큰 놈하고 작은 놈하고 이렇게 해. 근데 토끼가 자꾸 피해.
음, 음,
발 밑을 이 사람 말띠라고 하면 피해.
음,
그렇잖아. 그러니까 안 밟혀.
음,
<laughs> 획획획획 나를 피해 다녀.
음.
그렇기 때문에 내 자신이 조금 내려놔야 되는 거 있잖아요. 그래야 되는 좀 마음 공부? 그리고 제발 좀 와이프한테 좀 잘해줬으면 좋겠어요.
<laughs> 음, 음,
많이 힘드셨던 분인 것 같아. 제가 보긴 그렇습니다.
음. 알겠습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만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감사합니다.